너무 편하고 좋습니다. 쉼이에요, 쉼. 쉼이에요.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물멍하세요, 물멍. 이렇게 시원하게 쉼이 있는, 쉼이 있는 삶, 삶의 마침표, 마침표 아니죠. 삶의 쉼표, 예, 쉼표가 있는, 아, 여기 제 땅을 제가 판매하고 있습니다. 쉼이 필요하신 분, 힐링이 필요하신 분, 제게 땅을 구입하러 오십시오.
이렇게 시원하고 쉼이 있는 이런 물이 흐르는 곳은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땅을 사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때 꼭 잡으세요. 이번 기회가 아니면 이제 못 잡습니다. 후회하는 삶 이제 그만 사셔도 됩니다. 제가 저렴하게 땅 매각할 때 얼른 오십시오. 나중에 가서 아이고야 그때 그 땅을 살 걸 후회 후회를 해도 소용없습니다. 저는 이런 곳에서 쉼을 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. 마음이 맑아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온 몸이 개운합니다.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이공구사 칠이칠일 안용현입니다. 망설이지 마십시오. 돈 싸질머질고 가는 거 아니더라, 아니더라고요. 고민하지 마시고 망설이지 마십시오. 여기에 있는 제 땅입니다.
인생 그저 쉬면서 쉬엄쉬엄 살면 됩니다. 쉼이 있는 그런 삶, 쉼표가 있는 그런 삶, 느낌표, 느낌표가 있어야 됩니다. 물음표가 있는 삶은 이렇게 맑은 물이 흐르는 곳에 나의 터전을 마련할 수 있다는 건 행, 행운이에요. 행운. 여러분, 행운이 오고 기회는 늘 오는 게 아니고요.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에게만 오는 거예요. 기회가 와도 잡지 못하면 그게 행운이 아니거든요. 행운과 기회는 늘 준비된 사람에게만 온답니다. 여러분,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. 안녕히 계십시오. 저는 이렇게 맑고 깨끗한 물이 흐르는 곳에서 쉼을 하면서 쉼표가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